sticksfight.com 사이트. 세컨드 커밍과 레드, 옐로우, 그린, 블루가 사는 집입니다. 아직은 앨런 베커의 PC에서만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방금 말했듯 사이트이기에 다른 PC에서 나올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닙니다. 하나 더 특징이라고 하면 스틱맨 주연 5인방의 리스폰 장소가 앨런 PC의 이 사이트로 설정돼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런 방 안에는 애들이 생활하는 침대 같은 가구가 있으리라 짐작됩니다. 특이하게도 이 사이트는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진짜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가봅시다. 한번 들어보았는데 우선 왼쪽에 진짜 광고 배너라고 적힌 가짜 광고 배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진짜 광고처럼 보이는 배너 사실 AVA사로 이어지는 가짜 광고네요. 사이트로 돌아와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저기 핑크색 배너에서 커밍이가 걸어나오고 커밍이와 스틱파이터즈의 첫 만남을 그대로 재현해놨네요. 그리고 원본과는 달리 광고총으로 사라지며 끝이 납니다. 그리고 AVA사 홍보 배너로 바뀌는데 아직도 최근에 변경된 4가 아니라 IV인 걸 보면 관리가 꽤 오래된 사이트로 보입니다. 아래 뜬 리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재시작되네요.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